사람들은 각자 어떠한 자리, 위치, 또 힘을 가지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자리에 있는 거 좋아하고 그 위치에 있는 거 좋아하고 그 명예를 가지는 거 좋아하지만 그것을 향해 가는 과정을 겪으려고 하지 않아요. 힘드니까, 어려우니까 주저앉으려고 합니다. 포기합니다. 근데 반드시 그 자리, 그 위치에 가기 위해서는요, 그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그 과정을 거쳐야만 그 자리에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어주시는 근원적인 힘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요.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힘을 받는 과정을 거치지 않으려고 해요. 그 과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다른 것에 한 발 걸치고 하나님을 향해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오직이 안 돼요. 눈에 보이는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또 내 상황에 벌어지는 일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다가 안 되니 겨우겨우 그제서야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필요합니다. 내 힘 다 빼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필요합니다 라고 겨우겨우 하나님의 발목을 잡듯이 따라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손해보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시는 근원적인 힘이 회복되어지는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그 힘이 회복되어지면요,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행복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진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행복한 게 맞구나. 근데 하나님 없이 자꾸 살아가려고 하니까 힘에 부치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자꾸 다른 것을 하려고 하니까 내 힘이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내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 저것 해보고 하나님을 향해서 가는 것이 아닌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적인 존재, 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약속하신 그대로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길 바랍니다. 근데 그렇게 그 과정을 거치다 보면은요, 때로는 그 자리에 가기 위해서 인도받다 보면은 성장통을 겪게 됩니다. 또는 근육통을 겪게 됩니다. 근데 또 많은 사람들이 그 과정을 거치려고 하지 않아요. 그 근육통이 있어야지 근력이 생기고 성장통이 있어야 성장함에도 불구하고요, 그 모든 것들을 생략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언약적인 축복을 통하여서 함께하는 그 비밀을 가지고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생육하고 충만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따로 있는데 다른 복을 자꾸 우리는 찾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가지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든 세상을 이기고 모든 죄악을 이기고 모든 저주 재앙을 이긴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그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연약하기 때문에, 나는 부족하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종의 모양도 마다하지 않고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뭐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증거를 나타내기 위해서. 세상을 살아가는 힘이 네 힘이 아닌 위에서부터 부어주시는 근원적인 힘으로 말미암아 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모든 이기신 그 승리의 길을 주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 가지고 삶의 모든 걸음걸음이요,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시네. 복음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네. 나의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하나님께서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가기를 원하시네. 그것을 확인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은 그 자리에 계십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만 바라보고 계세요. 하나님은 언제나 어떤 상황 속에서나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거나 심지어 우리가 하나님을 없다고 여기면서 불신앙할 때도요, 하나님은 언제나 그 자리에서 우리를 향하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는 문제가 왔을 때, 어려움이 왔을 때, 위기당했을 때, 물론 그 문제와 어려움, 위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기도 하지만 반대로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놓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언제나 그 자리에 계십니다. 언제나 우리를 바라보면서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한다. 내가 너에게 힘을 주겠다. 나를 따라와라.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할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생을 살아가라. 하나님께서는 늘 말씀으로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근원적인 힘이 있어야만이 세상을 살릴 수 있는 영적인 여유가 생깁니다. 아무리 내가 내 힘을 가지고요, 사람을 살리려고 해도요, 내 것밖에 안 나옵니다. 근데 위에서부터 부어주시는 그 근원적인 힘이 생기면요, 자꾸 그것이 차곡차곡 쌓여서 내 삶의 영적인 자산이 되거든요. 이 영적인 자산을 가지고 영적인 여유가 생기다 보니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눈들이 열리는 거예요. 사람을 살릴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은 그 살릴 수 있는 언약을 주시거든요. 어떤 방법으로 경험으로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닌 언약하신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의 삶 속에서 만나는 만남, 가정, 업, 지역, 우리가 만나는 모든 현장들을 살려나가시기를 원하시거든요. 실제 그 여유가 생겨버리니까요, 보는 눈들이, 시야들이 넓어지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내가 생각했던 기준을 가지고 이만큼 바라보던 이 시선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여유가 생겨버리니까요, 점점 보는 눈들이 넓혀지면서 아, 정말 복음으로 살아나야 되구나. 정말 복음이면 되구나. 하나님께서 이 복음으로 살리기 위해서 나를 복의 근원으로 이 현장에 세우셨구나. 이것이 자꾸자꾸 보여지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우리가 들어왔던 이 복음의 말씀이요, 그리스도의 이 복음이요, 세상 사람들에게 말하는 이론과 지식과 구호로 전달되는 것이 아니 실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으로 성취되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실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관계 속에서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관심을 가지면은요, 그 관심을 갖기 위해서 또 그 사람을 알아가기 위해서요, 계속해서 무엇을 좋아하지 생각하게 됩니다. 또한 그 생각 속에서요, 이 사람이 이것을 좋아하고 이것을 싫어하는데 이런 부분은 조심하고 이런 부분은 내가 조금 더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잖아요. 도희도 벌써부터 그럽니다. 진원이도 벌써부터 그래요. 그냥 어른들이 보고 그 아이의 행동을 좋아하는 것을 바라보면은요, 그것을 해야 되는지를 아는 거예요. 그래서요, 진원이는 자고 일어났을 때 제가 한 번씩 물어보거든요. 예수님 어디 계셔? 그러면은 그 비몽사몽한 이 상태에서 이러고 있어요. 그럼 제가 옆에서 같이 막 맞다면서 너와 항상 그리스도가 함께 하신다 그러면서 막 박수 쳐주고 그러거든요. 그럼 또 그 비몽사몽한 상태에서요, 자기도 같이 웃어요. 뭔지도 모르고.
우리가 사람의 관계 속에서도 이 사람의 관심을 받기 위해서는 무엇을 좋아하는지 그것을 보고 행동을 하고 그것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를 가지고 살아가는데, 하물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가장 기뻐하시고 가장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가지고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요, 언약 붙잡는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언약 속에서 하나님께서 현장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사람을 보더라도 현장을 보더라도요, 그 현장을 장악하고 있는 흑암이요, 결국은 무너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 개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을 살릴 수 없는 영적인 상태, 그것을 볼 수 없는 영적인 상태, 이 모든 것들이요, 하나님을 떠나서 죄로 인해서 사단의 권세에 놓여 있는 그때부터 시작된 것이거든요. 결국은 그 영적인 문제는 그리스도 되시는 예수 이름 말고는 무너뜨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 속에 이 새벽에 나와서 어떤 기도를 하시냐, 오늘 하루 있는 모든 스케줄을 두고요, 흑암 꺾는 기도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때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서 성령에 힘입어서 흑암을 꺾지만 우리가 관계되어져 있는 모든 현장의 흑암들은 무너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갔을 때는 이미 승리하신 그리스도의 깃발을 꽂으러 가는 것입니다. 이미 승리하신 그 그리스도의 능력을 선포하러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장에요, 널리고 널려 있는 사람들을요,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사람들을요, 주의 말씀을 그 지방에 두루 퍼지게 하면서요, 언약의 말씀을 가지고 다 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장을 바라보며 시대를 바라보면서 준비해야 될 것이 뭐냐? 결국은 후대입니다. 앞선 세대들은 결국은 갑니다. 물론 오는 순서는 있지만 가는 순서는 없다고 이야기는 하지만 그래도 평균적으로 오는 순서대로 가게 되어 있더라고요. 앞선 세대들이 갔을 때 우리 후대들에게 물려준 영적인 유산, 우리 후대들이 붙잡고 가야 될 언약의 유산, 그것이 바로 호남 세계 후대복음화인 것입니다. 이것 가지고 렘넌트들이 하나가 되도록 우리는 정말 기도의 배경이 되어주고 그것의 후견인이 되어주고 그것에 대한 정말 밑바탕이 되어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렘넌트들이, 우리 후대들이, 그 다음 세대들이 앞으로의 여정을 갔을 때 정말 이 복음의 여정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이 복음의 여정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서 또 그 다음 세대들에게, 또 그 다음 세대들에게, 또 그 다음 세대들에게 남겨질 게 오직 복음의 유산밖에 없을 수 있도록, 그것에 원네스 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믿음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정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신앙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죽어서 거기서 끝난 분이 아니라 살아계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요, 구호로 남는 것이 아닌 정말 언약의 신앙의 고백으로 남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 속에 실제 전도운동으로 연결되어져서요, 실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복음이 내 것이 되어서 행복으로 전달되어지는 것입니다. 한 사람 영접하고 한 사람 교회 데리고 오는 것이 아닌, 이 복음이 정말 행복하구나, 이 복음이 정말 누려졌을 때 저런 모습이구나 라는 것이 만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관계되어져 있는 전도 대상자들에게 이 언약으로 전달되어지고 실제 보여질 수 있는 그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신앙 고백인 내 것이 되어지고 내 것이 되어진 이 신앙 고백을 통하여서 현장에 복음이 전달되어졌을 때요, 결국은 이것을 보고 후대들은 자라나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 후대들은요, 앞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뒷모습을 봐요. 어른들이 남겨놓은 그 발자취 뒷모습을 보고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서 아무리 척한다고 해도요, 뒤에서 보고 있는 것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있으신 것처럼 우리 후대들도 그 누군가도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삶을, 복음적인 삶을 보고 있다는 것을 정말 아시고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인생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서서 정말 올바른 신앙생활의 그 언약적인 성취의 걸음을 나타내고 그 발자취를 나타내는 증인의 축복을 누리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에서부터 부어주시는 그 근원적인 힘이 나의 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영적인 여유를 가지고 사람을 살리고 현장의 흑암을 무너뜨리고 우리 후대들이 올바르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믿음의 걸음을 나타내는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앞서가신 류광수 목사님, 또 앞으로 오실 담임 목사님, 정말 갑절의 영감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성령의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우리 강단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내년 예결산을 앞두고 또 재직 당회가 있습니다. 이 당회가 사람의 기준이 아닌 온전히 하나님의 뜻만이 세워지는 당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중직자들 또 성도님들을 두고 우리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능력의 하나님 아버지, 위에서부터 부어주시는 근원적인 힘을 통하여서 참 복음으로 행복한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아난 나의 인생 속에 정말 그리스도를 믿는 이 신앙이 우리의 믿음으로 고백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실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함께 하시고 모든 걸음을 인도해 가신다고 약속하셨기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언약적인 걸음이 하나님 확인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 힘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하나님 살릴 수 있는 힘을 주시옵시고, 정말 이 힘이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믿어 영적인 여유로 하나님 보는 눈들이 넓혀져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